천로 역정의 저자 존 번연은 인생에서 헤어나기 어려운 깊은 수렁을 지나 마지막 벼랑 끝에 섰을 때 자신의 삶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만약 예수께서 나를 맞이할 때 칼을 들고 나오실지라도 나는 그분의 발 아래 내 몸을 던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분만이 나의 최후 희망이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고난의 극한 상황이 바로 예수님에 대한 절박한 신뢰를 불어일으킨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고난을 당하지 않고도 그분을 신뢰하고 믿는 것을 더욱 복되고 귀한 신앙으로 평가하십니다. 하지만 평범한 가운데 사는 사람이나 절망의 깊이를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을 위해 하나님께서는 어떤 폭풍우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당하는 폭풍우는 사실 우리를 흔들어 깨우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이요 은총의 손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C.S. 루이스는 고난이란 하나님의 메가폰이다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고난을 당하고 계십니까? 그로 인해 한 단계 성장하면 더욱 좋을 것입니다. 그로 인해 세상을 향해 선한 영향력, 복음의 영향력을 끼치는 믿음의 용사가 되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고난으로 성장하게 하옵소서. 주여, 고난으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주여, 고난으로 복음의 영향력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야고보서 5장 13절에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고난 자체에 집중하고 힘들어하고 괴로워하나이다. 그러나 고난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이며 메시지이며 계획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분별하게 하시고 고난을 통해 더욱 성장하고 성숙하게 하옵소서. 고난을 통해 믿음의 용장이 되게 하시고 고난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는 위대한 일꾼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전도서 8장 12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하셨고, 요한 3서 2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강권하라 하셨으니 여러분 잘됩니다. 계속 잘됩니다. 끝까지 잘됩니다. 영원토록 잘됩니다. 오늘 이렇게 외치면서 하세요. 잘되는 나.